누구보다 자신의 질병을 잘 알고 있었기에 종종 괴로움을 호소하기도 했던 성진 씨는 치료도 쉬지 않고 받아왔습니다.
원래 이제 가시던 병원에 최근 직전에 거만 이렇게 발급받아가지고 왔거든요. 진료기간이 20년 1월 5일부터 21년 12월 30일까지 쭉 이렇게 지속적으로 진료를 받았습니다.
아파트 관리인과도 2년 넘게 친하게 지냈다는데요.
평상시에도 뭐 이렇게 다른 사람한테 뭐 피해를 주거나 그런 게 전혀 없었기 때문에 그런 생각 자체를 할 수가 없었죠. 저도 이제 그 장기 기증 신청을 했는데 이 고인도 보니까 이제 장기 기증 신청을 해 있고 그 당시에 그 자격증 공부를 하고 있는데 수학에 좀 약해가지고 고인한테 이제 그런 도움을 좀 많이 받았죠.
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작은 것을 나누며 살았던 성진 씨. 그랬던 그가 갑자기 정신병원에 응급 입원을 하게 된 이유는 뭘까? 응급 입원은 긴급하게 자해 또는 타해 위험이 있는 정신질환자의 경우 의사와 경찰관의 동의하에 강제로 입원시킬 수 있는 제도입니다. 119 출동 기록지를 보면 편의점에서 알바생이 멱살을 잡아 지구대에 체포되었고 이후 응급 입원을 하게 됐다고 나옵니다.
아.
실제 성진 씨는 조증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사건 전까지 한 달 동안 6번이나 경찰 신고를 받기도 했다는데요. 하지만 가족은 응급 입원을 하고 강박을 할 만큼 이송 당시 폭력적인 모습은 아니었다고 주장합니다.
일단 차에서 기억나는 거는 자타 위험성이 없었던 걸로 기억나긴 하는 것 같거든요.
그러면 차에 올라탈 때도
걸어서 올라타셨어요. 걸어서.
그런데 가족이 성진 씨의 입원을 처음 알게 된 건 입원한 지 무려 9일 후였습니다.
네?
아, 너무 늦는 거 아닌가요?
주민등록상 보호자로 되어 있는 아들이 연락이 안 된다는 이유였는데요.
우리 아들한테 이름 옆에다가 연락 두절됐다고 써놨어요. 연락 두절된 적 한 번도 없거든요.
연락이 아예 온 적이 없는데 연락 두절됐다고 적어둔 거예요?
네, 연락을 진짜 자기네들 시도도 안 해. 우리 아들 핸드폰에 아무리 찾아봐도 강원도에서 전화 온 거 하나도 없었어요.
가족과 연락이 안 됐다는 병원이 입원 9일 후 동생 남준 씨에게 연락을 한 이유는 뭘까?
간호사가 여기 보호자 동생분 되시나요? 그러길래 아, 여기 간식비 보내주셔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해서 저는 간식비 그 개인 계좌로 20을 보내줬었고, 그리고 나서 뭐 형은 어떠냐 볼 수 있냐 그러니까 면회 가보려 그랬더니 안 된다 지금은.
에?
저는 당연히 뭐 자의입원했다고만 생각을 했었고, 제가 억울한 게 그거예요. 형이 입원한 게 보니까 강제 입원으로 돼 있었어요. 근데 그거를 돌아가시고 나서 알았었고 아예 뭐 무연고자처럼 처리가 돼가지고.
아니 이때라도 강제 입원됐고 강박이 되고 있는 거를 알려줬어야죠.
알려줬어야죠, 당연히.
알려줘야죠. 가족들이 있는데.